팩트는 퍼펙트. 퍼펙트치과는 2012년 설립 이후 현재까지 37,351명의 선택을 받았다는 팩트. 보건복지부 장관상, 서울특별시장상 등 이미 사회적으로 인정받았다는 팩트. 수많은 연예인, 유명인 등 셀럽들이 찾는다는 팩트. 퍼펙트치과는 인위적이고 일괄적인 삭제가 아닌 본연의 심미를 살려 구강 건강은 물론 예쁜 얼굴을 완성하는 섬세한 디자인을 구현하며 치료에 사용되는 재료와 수가를 정직하게 공개함으로써 치아성형, 치아 교정, 임플란트, 충치 치료, 어떤 치과 진료 과목도 합리적 비용을 원칙으로 양심적 진료를 제공합니다. 구강 건강은 물론 예쁜얼굴까지 퍼펙트한 For your better life, 팩트는 퍼펙트치과.